음, 맛있다. 와, 순삭했네. 이거 안 먹으면 썩을 것 같아가지고. 짠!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웠거든요. 너무 제대로 먹나? 아이고. 소스 완전 맛있는데? 뭔 차이지? 보세요. 이 소스 진짜 맛있다. 그냥 머스타드인데?
저 핫도그 엄청 좋아하는데 살찔까봐 못 먹는 음식 중에 그 딱 두 개가 도넛이랑 핫도그거든요. 이거는 어제 먹고 남은 거 집에 가져가서 에프에 돌려왔어요. 음, 어제보다 훨씬 맛있다. 와, 미쳤다. 은근 팥에 좀 단맛이 없고 양대 산맥이었는데 얘는 안에 크림이 항상 별로였어요. 짭짤한 버터크림이고 이거는 되게 이렇게 좀 퍼석퍼석한 이렇게 그냥 되게 눈에 띄네 그 안에 겹겹이 있잖아요. 그거 조금 젖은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완전 바삭바삭하고 이런 게 아니라 조금 눅눅한 눈에 띄네 같은 그런 느낌? 뭔가 맛 없는데 맛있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잠깐 나왔는데도 엄청 좋네요. 오늘 날씨 무슨 일?
날씨가 너무 좋네요. 친구가 어디 있는 거 내가 먼저 왔나?
어, 망고
스벅 플렉스. 아, 잘 먹을게요.
얘도 있어.
<laughs> 어디서 자꾸 나타나. 아, view 좋다.
얘네 오늘 또 같이 또 갖고 갈게 된 거 아니야?
야, 여기 자리 좋다. View 진짜 예쁘다.
나 여기 처음 앉아봐. 맨날 꽉 차 있어가지고.
나도. <laughs> 너무 웃겨.
언니, 언니하고 어머님 이후에 첫 손님 아니야? 아닌가? 친구분들 많이 나왔나?
아니야, 친구들은 거의 다 나오지. 대화 내용을 못 넣어서 문제지.
인정.
진짜 다 비방용. 아무것도 쓸 수 있는 게 없어. 퇴근. 날이 진짜 밝아요. 음, 어, 냄새 좋다. 안녕하세요. 잤다. 음, 샐러드 왜 자, 손이 없어요. 얘랑 쟤랑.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렇지? 아, 음, 진짜 예뻐. 저는 필태 갑니다. 하, 진짜 힘드네요, 힘들어. 너무 이 머리에다가 힘을 많이 줬다고 해야 되나? 머리에 피 쏠리는 동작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지금 살짝 그 압이 머리에 너무 올라와서 어지럽고 좀 미식미식? 벚꽃이 이렇게 머리 위에 예쁩니다.
출근합니다. 봄이에요. 안녕. 출근해요. 오늘은 트렌치코트. 저는 이렇게 입었어요. 치마, 갈색 치마랑.
안녕하세요. 사장님, 참치김밥 한 줄 포장해 주세요.
오늘 갑자기 너무 참치김밥이 먹고 싶은 거예요. 원래 밥이 땡기는 사람이 아닌데. 음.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스쿼트를 백 개를 했거든요. 맨몸? 할 땐 안 힘들었는데 하고 나서 진짜 어기적 어기적 엉금엉금이에요.
친구 만나러 가는 중이에요.
나 여기에 있어.
배 많이 나왔을 때 옆으로 이렇게 해봐. 아까처럼 해봐. 우와, 우와, 우와. 야, 풍선 같아. 풍선 같아, 풍선.
터트려?
<laughs> 뭘 터뜨려, 터뜨리게. 의사 선생님이 터뜨려 주겠지. 대박. 야, 근데
너무 배고파. 야, 너무 배고파서 사이다 한 잔 들이켰잖아.
잘했어.
형이 좀 놔줘. 미역국 있는데도 먹을래?
안 먹어.
같이 쿠션 빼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그래? 아, 힘들어. 그래도 예쁘다.
어, 예쁘다.
음.
우리가 늙긴 늙었나 봐. 나
그거를 걷어낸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양심, 양심.
양심 같은 소리 하네.
그런다 십육 킬로그램 쪘다고 애가 지금 몸무게냐. 그냥 산모 무게라고. 내가 엉덩이가 진짜 커졌거든.
야, 근데 진짜
이민지가 나보고 킴 카다시안이냐고 그랬다니까?
킴 카다시안 괜, 괜찮은데?
뭐야, 네 엉덩이 너 킴 카다시안? 이래, 이랬다니까?
괜찮은데?
사 킬로그램 나왔대.
어, 나도 삼 점 이삼이었던 것 같아.
그럼 정민이가 사 점 오 킬로그램 진짜 뒤지는 줄 알았다 그랬다고 하더라. 그나마 경산이니까 그래도 나왔는데 초산이었으면 못 나왔을 거라고.
두 번째 출산을 경산이라 그래? 나는 주변에 내가 아마 가장 늦게 가는 사람일 것 같아서.
나도 그럴, 나도 그럴 줄 알았거든.
아, 나는 이제 이쯤 되면은 가장 늦게 가는 거.
아, 근데 그 어, 언니 남자친구 있어?
여기 리저브 매장이 새로 생겼거든요. 진짜 예뻐. 주문 여기서 하면 돼요?
네, 주문 여기서 도와드릴게요.
그 톨 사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 연하게 얼음 많이 해서 주시고요. 이것도 하나 같이 주세요.
얼음 많이 하시면 동기들.
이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대박이에요. 여기 베이커리도 완전 남달라요. 여기 베이커리를 내가 다 털어먹을 거야. 미쳤다 미쳤다. 이거 보세요. 내 스타일이야. 어, 진짜 맛있겠다. 저 이거 진짜 너무 궁금해요.
뭔가 말렌카 느낌일 것 같아. 이거랑 저 뒤에도 여기도 밀푀유도 있고 여기도 맛있을 것 같아. 짱이야. 진짜 예쁘죠? 어, 여기 오픈할 때 사람 진짜 많았어요. 리저브 여기서 한번 친구들이랑 친...
네, 잠깐 있어서 감사합니다, 고객님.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맞으세요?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근데 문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게 아쉬워요. 어쨌든 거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거기 베이커리도 진짜 너무 예뻤고, 예뻤고 아니고 먹어보고 싶었고. 아, 이번 주에 일일 일식 진짜 잘 지키고 있었거든요. 월화수 일, 아니다. 일 월화수, 토일 월화수? 하여튼 일 월화수 한 사 일 정도 지키고 있었는데, 아, 어제 친구 만나가지고 망했네. 세상에나 마상에나 언니가 줬어요. 같이 간 언니가 이거랑, 아, 머더스콘 진짜 맛있는데. 빵 언니, 이 언니도 빵 엄청 좋아하거든요. 잘 먹을게요. Love you. 기분 좋다. 제가 먼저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런 배운 사람. 역시.
역시 이거 막 두 그릇 먹고 싶은데 막 아, 다들 한 공기만 먹어서 막 나 마저 따로 한 공기 먹고 막.
음, 맛있다. 음, 이거 왜 단품으로 안 팔까?
아, 그러게.
감사합니다.
머리 하러 가요. 안녕. 진짜 집 앞에 신. 아, 너무 부었어요. 너무, 너무 오래 잤어요. 아, 심각하다. 아, 비 엄청 많이 와요. 비 이거 봐요. 완전 대박, 대박. 와, 물 다 들어간다. 끝났어요. 아, 지금 한 네 시간 걸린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넷플릭스 볼 거예요. 아이고, 기 빨린다, 기 빨려. 머리 한 번 하는데 기가 빨리네요. 먹어야 돼요. 고래빵집에서 어제 언니가 사온 거거든요. 잠봉베르 샌드위치. 처음 먹어봐요. 음, 음, 음. 음. 바게트가 부드러워졌다. 음. 아, 짱 커. 음. 안에 바질 페스토가 향이 너무 좋아요. 음, 사이사이 버터인데요. 음. 짠! 이거는 이마트 피코크 꿔바로우고 소스. 전 이게 먹고 싶었거든요, 오늘. 엄청 좋아해요. 음.
맛있다. 뭔가 안에 찹쌀 맛있는데요? 아, 뜨거워. 오늘 너무 졸리네요.